의사인 제가 환자보다 먼저 쓰러질 뻔했습니다. 72세 내과 의사가 동료 의사로부터 들은 충격적인 한마디였습니다. 평생 남의 건강만 챙기며 살았던 의사가 정작 자신의 몸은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혈압 140, 중성지방 280, 계단만 올라가도 숨차고 환절기마다 감기로 앓아누워 이런 상태에서도 나이 탓이지 뭐하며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년 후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혈압약 없이도 120대, 중성지방 140으로 뚝 떨어지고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손자들과 한두 시간씩 뛰어놀아도 끄떡없게 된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특별한 치료나 비싼 약을 쓴 게 아닙니다. 단지 식탁에서 매일 보는 평범한 음식 5가지를 바꾼 것 뿐이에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의 건강한 노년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변화의 전 과정을 생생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40년간 내과 의사로 일해온 김성민입니다. 올해로 72세가 되었는데요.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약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매일 먹는 음식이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저 역시 젊을 때는 환자들에게만 건강한 식단을 강조했지 제 몸은 제대로 챙기지 못했습니다. 평생 교사로 살아온 제 아내와 함께 학생들과 환자들의 건강만 생각하며 살았는데 정작 우리 자신의 몸은 방치하고 있었던 거죠. 60대 중반이 지나면서 몸에서 신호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올랐어요. 환절기만 되면 어김없이 감기에 걸려 며칠씩 앓아누웠고 소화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혈압은 140을 넘나들었고 중성지방 수치도 계속 올라갔죠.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동료 의사가 저를 보며 한 말이었습니다. 성민아, 이 상태로는 환자들보다 먼저 쓰러지겠어. 그 말이 정말 뼈아프게 다가왔습니다. 평생 다른 사람의 건강만 생각하며 살았는데 정작 제 몸은 엉망이 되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동네 주민센터에서 열린 건강 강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강연자는 80대 중반에도 활발하게 활동하는 영양학 전문가였는데 그분이 한 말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여러분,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게 사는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매일 무엇을 먹는가에 달려 있어요. 복잡한 보약이나 비싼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음식들이 진짜 장수의 비밀이에요. 그날 강의에서 배운 내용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발효식품이 장 건강과 면역력에 미치는 영향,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3 지방산이 혈관 건강에 주는 도움, 양파의 혈압 조절 효과, 버섯의 면역 증진 작용, 그리고 현미와 잡곡밥이 혈당 안정에 미치는 영향까지 모두 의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내용들이었어요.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것은 그 강연자 분의 모습이었습니다. 80대 중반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건강해 보였고 목소리도 힘차고 활기가 넘쳤거든요. 강의가 끝난 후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정말 그 5가지 음식만으로 그렇게 건강해지신 건가요? 그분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시니 더 잘 아시겠지만 우리 몸은 매일 먹는 것으로 만들어져요. 특별한 비법은 없어요. 다만 좋은 음식을 꾸준히 규칙적으로 먹는 것 뿐이죠. 그날을 계기로 저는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이제는 환자들에게만 건강한 생활을 권하는 것이 아니라 저 스스로가 먼저 실천해 보자고 다짐했어요. 의사로서의 체면도 있었고 무엇보다 가족들과 더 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었거든요. 발효식품, 등푸른 생선, 양파, 버섯, 현미와 잡곡밥. 이 5가지 음식을 매일 식단에 포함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했어요. 50년 넘게 익숙했던 식습관을 바꾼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의사로서 환자들에게 늘 강조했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꾸준함이 가장 좋은 약입니다. 이제 72세, 늦은 나이에 시작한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과연 이 평범한 5가지 음식이 제 몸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의사인 저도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먹은 다음 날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실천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강연에서 배운 5가지 음식을 하나씩 제 식단에 추가해 나가기로 했어요. 첫 번째로 시작한 것은 발효식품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된장국과 청국장을 챙겨 먹기로 했어요. 사실 된장국은 평소에도 자주 먹었지만 이제는 아예 빼먹지 않고 매일 끓여 먹기로 다짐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재래시장에 가서 직접 담근 된장을 사왔어요. 시판 된장보다 조금 비싸긴 했지만 염분도 적고 맛도 훨씬 깊었습니다. 청국장은 일주일에 3번 정도는 꼭 먹었고요. 냄새 때문에 처음엔 아내가 싫어했는데 제가 건강해지려면 어쩔 수 없다고 설득했죠. 김치는 아예 집에서 직접 담그기로 했습니다. 아내가 원래 김치를 잘 담그긴 했지만 이번엔 저염으로 담갔어요. 처음엔 싱거워서 맛없다고 투정했는데 몇 주 지나니까 오히려 그게 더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신기한 것은 발효식품을 꾸준히 먹기 시작한 지 한 달쯤 되니까 변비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점이었습니다.
50년 넘게 고생해왔던 변비가 말이에요. 그리고 평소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더부룩했던 증상들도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피부 트러블도 줄어들었고 뭔가 몸 안에서부터 깨끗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도전한 것은 등푸른 생선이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은 꼭 고등어나 꽁치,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을 먹기로 했어요. 사실 생선을 특별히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건강을 위해서라면 참을 수 있었죠. 고등어는 주로 구워서 먹었고 꽁치는 조림으로 해 먹었습니다. 정어리는 통조림으로 사다가 김치찌개에 넣어 먹기도 했고요. 처음 한두 달은 별다른 변화를 못 느꼈는데 석 달쯤 지나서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깜짝 놀랐어요. 중성지방 수치가 280에서 170으로 뚝 떨어진 거예요. 담당 의사도 선생님, 뭔가 특별한 치료를 받으셨나요? 라고 물어볼 정도였습니다. 그때 정말 뿌듯했어요. 약도 먹지 않고 오로지 음식만으로 이런 변화가 있다니 믿기 어려웠거든요. 세 번째는 양파였습니다. 양파는 원래도 자주 먹었지만 이제는 아예 매일 먹기로 했어요. 양파 절임을 만들어서 매 끼니마다 조금씩 먹었는데 이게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혈압이 평소 140에서 150 사이를 오가던 것이 두 달 만에 120대로 내려온 거예요. 혈압약을 먹어야 하나 고민하고 있던 차였는데 양파만으로도 이렇게 좋아질 줄은 몰랐습니다. 기분도 한결 가벼워졌고요. 양파를 생으로 먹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저는 찬물에 10분 정도 담가뒀다가 식초와 설탕을 조금 넣어서 절임을 만들어 먹었어요. 매콤달콤해서 반찬으로 먹기에도 좋았습니다. 네 번째는 버섯이었습니다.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팽이버섯, 새송이버섯을 번갈아가며 매일 먹었어요. 된장국에 넣어 먹기도 하고 볶음으로 만들어 먹기도 했죠. 버섯찌개도 자주 해먹었고요. 버섯을 꾸준히 먹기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느낀 변화는 감기에 덜 걸린다는 점이었어요. 평소 환절기마다 감기로 고생했는데 버섯을 먹기 시작한 후로는 감기에 한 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장도 훨씬 편해졌고 전체적으로 면역력이 좋아진 게 확실했어요. 마지막으로 도전한 것은 현미와 잡곡밥이었습니다. 사실 이게 가장 어려웠어요. 50년 넘게 흰쌀밥만 먹어왔는데 갑자기 현미밥을 먹으려니 소화도 잘 안되고 맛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흰쌀과 현미를 반반씩 섞어서 먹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콩이나 보리, 수수 같은 잡곡도 조금씩 넣었고요. 점점 현미 비율을 늘려가면서 천천히 적응해 나갔어요. 석 달 정도 지나니까 완전히 잡곡밥에 적응이 되더라고요. 오히려 흰쌀밥을 먹으면 너무 단맛이 강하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포만감도 오래가고 혈당도 훨씬 안정적이 되었어요. 체중도 자연스럽게 서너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요. 이렇게 5가지 음식을 모두 식단에 포함시키는데 대략 반년 정도 걸렸습니다. 처음에는 귀찮고 번거로웠지만 점점 습관이 되어가면서 자연스러워졌어요. 무엇보다 몸이 점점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계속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내도 처음에는 그런 걸로 뭐가 달라지겠어 라며 반신반의했는데 제가 건강해지는 모습을 보더니 함께 실천하기 시작했어요. 당신 얼굴색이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어 라고 말해주는 아내의 말이 가장 큰 격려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5가지 음식을 꾸준히 실천한 지 1년이 지나자 제 몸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변화들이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변화가 점점 더 뚜렷해졌어요. 가장 먼저 느낀 변화는 아침마다 가볍게 눈이 떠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개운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알람이 울리기 전에 자연스럽게 눈이 떠져요. 그것도 기분 좋게 말이죠. 마치 몸 안에 있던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아내도 당신이 예전보다 훨씬 활기차 보인다고 말해주더라고요. 실제로 저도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오후에 피곤해서 눈이 감기던 일도 없어졌고 저녁 시간까지 활력이 유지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놀라웠던 것은 감기에 전혀 걸리지 않게 되었다는 점이었어요. 평소 환절기마다 어김없이 감기로 고생했는데 이 식단을 시작한 후로는 정말 한 번도 감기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겨울철에 독감이 유행할 때도 멀쩡했고 봄철 꽃가루 때문에 재채기를 하던 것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병원에 가는 일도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는 한 달에 한두 번씩은 감기나 소화불량으로 병원을 찾았는데 이제는 정기검진 말고는 병원 갈 일이 거의 없어졌어요. 세 번째 변화는 수족냉증이 사라졌다는 점이었습니다. 50대부터 시작된 수족냉증 때문에 겨울이면 정말 고생했거든요. 양말을 두 겹씩 신어도 발가락이 시렸고 손도 늘 차가워서 아내 손을 잡으면 어머, 왜 이렇게 차가워라는 소리를 듣곤 했어요. 그런데 이 식단을 시작한 후 첫 번째 겨울을 나면서 놀라운 변화를 느꼈습니다. 발이 따뜻해진 거예요. 손도 예전보다 훨씬 따뜻해졌고요. 혈액순환이 좋아진 게 확실했습니다. 네 번째는 변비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점이었어요. 젊을 때부터 변비로 고생해왔는데 특히 나이가 들면서 더 심해졌거든요. 변비약을 먹어도 일시적일 뿐이었고 근본적인 해결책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발효식품을 꾸준히 먹기 시작하면서 장 기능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화장실에 가게 되었고 변도 건강한 색깔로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편한 게 얼마만인지 모를 정도였어요. 다섯 번째 변화는 산책 습관이 생겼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가 아팠는데 이제는 1시간 정도 걸어도 전혀 힘들지 않아요. 오히려 걷고 나면 기분이 상쾌해지더라고요. 아내와 함께 저녁 산책을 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어요. 동네 한 바퀴 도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근처 공원까지 왕복하는 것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걷다 보니 다리 근력도 좋아지고 무릎 통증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가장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변화는 건강검진 결과였습니다. 혈압이 140에서 150 사이를 오가던 것이 이제는 120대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어요. 혈당도 공복 시 110에서 120 사이였던 것이 100 미만으로 내려갔고요. 중성지방 수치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280이었던 것이 140까지 내려간 거예요. 담당 의사가 정말 대단하시네요. 약을 드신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좋아지셨나요? 라고 물어볼 정도였어요. 모든 수치가 안정되었다는 점이 가장 뿌듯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도 많이 개선되었고 간 기능 수치도 정상 범위로 들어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 나이에 이런 수치가 나오는 건 정말 드문 일이에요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체중도 자연스럽게 5kg 정도 줄어들었어요. 특별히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닌데 몸이 자연스럽게 적정 체중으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옷도 예전보다 한 치수 작은 걸 입을 수 있게 되었고요. 이 모든 변화를 지켜보면서 저는 정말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건강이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도 아니지만 또 하루아침에 회복되는 것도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꾸준히 좋은 음식을 먹으면 몸은 분명히 반응한다는 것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들이 일시적이지 않다는 점이었어요. 처음 몇 달은 혹시 착각이 아닐까 싶었는데 1년이 지나고 나서도 계속 좋은 상태가 유지되고 있거든요. 주변 사람들도 제 변화를 알아보더라고요. 요즘 얼굴색이 참 좋아 보이네, 목소리가 힘차졌네, 걸음걸이가 예전보다 가벼워 보여 같은 말을 자주 들었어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정말 뿌듯했습니다. 그때 비로소 확신이 들었어요. 값비싼 건강보조제가 아니라 가까운 마트에서 살 수 있는 평범한 음식이야말로 진짜 장수의 비밀이구나 하는 생각이 든 거죠. 이런 놀라운 변화들을 경험하면서 저는 정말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나이 든다는 것이 단순히 쇠약해지고 병들어가는 과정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먹는 방식을 바꾸면 몸은 분명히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72세라는 나이에 과연 이런 변화가 가능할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꾸준히 실천해보니 우리 몸이 얼마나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의사로서 40년을 살아오면서 수많은 환자들을 봐왔지만 정작 제 자신의 몸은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는 것이 부끄러웠어요. 환자들에게는 늘 약보다 중요한 것은 생활습관입니다 라고 말하면서도 저는 그저 말만 했던 거죠. 이제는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발효식품, 등푸른 생선, 양파, 버섯, 현미와 잡곡밥. 이 5가지 음식은 모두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음식들이지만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음식들입니다. 발효식품은 우리 장 속에 유익한 세균들을 늘려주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장이 건강해야 영양소 흡수도 잘 되고 독소 배출도 원활해지거든요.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좋은 지방산들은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양파에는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고요. 버섯에 들어있는 여러 성분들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줍니다. 현미와 잡곡밥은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시켜주죠. 하지만 이런 음식들도 한번 먹는다고 해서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저도 처음 몇 달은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거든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실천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해주면 대부분 그런 것들은 원래 알고 있었는데 하고 말해요. 맞습니다. 이런 음식들이 몸에 좋다는 것은 다들 알고 있어요. 문제는 아는 것과 실제로 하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다는 점입니다. 저도 그랬어요. 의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정작 제 건강관리는 소홀히 했으니까요. 바쁘다는 핑계로, 귀찮다는 이유로 미루고 미루다가 몸이 신호를 보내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지금 제 나이 72세에 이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었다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만약 80세, 90세가 되어서야 이런 생각을 했다면 너무 늦었을지도 모르거든요. 아직 늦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행입니다. 가족들의 반응도 정말 좋아요. 아내는 처음에는 또 시작이네 하는 시기였는데 지금은 저보다 더 열심히 이런 음식들을 챙겨 먹고 있어요. 아이들도 아버지가 예전보다 훨씬 젊어 보인다고 말해주더라고요. 가장 기쁜 것은 손자, 손녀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었다는 점이에요. 예전에는 조금만 놀아줘도 금세 지쳐서 할아버지 좀 쉬자 하고 말했는데 이제는 한두 시간을 함께 놀아도 전혀 힘들지 않아요. 아이들도 할아버지가 변했다고 말할 정도예요. 여러분께도 간곡히 권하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70대든 80대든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된장국 한 그릇, 등푸른 생선 반찬, 양파 절임, 버섯 요리, 그리고 현미밥을 식탁에 올려보세요. 처음에는 귀찮을 수도 있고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하지만 한 달만 참고 해보세요. 두 달, 세 달 지나다 보면 분명히 몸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건강검진 수치가 좋아지는 것도 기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느끼는 컨디션의 변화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개운함, 하루 종일 유지되는 활력, 밤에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야말로 진짜 건강의 지표라고 생각해요. 값비싼 건강식품을 사서 드실 필요도 없고 특별한 운동을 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가까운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이런 평범한 음식들만 꾸준히 드시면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장수의 비밀이에요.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변화는 여러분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지면 가족들도 함께 행복해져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 오래, 더 건강하게 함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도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도 이 5가지 음식을 꾸준히 먹으면서 더 건강한 노년을 보내려고 해요. 당신과 사랑하는 가족이 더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따뜻한 지혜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